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목회 사모원 메시지의 주제는 전도의 실제 망대를 세우라입니다. 전도의 실제 망대를 세우는 것은 세 가지인데요. 기도가 되어지는 상태가 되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고, 참된 부흥의 조건을 갖추어야 됩니다. 먼저 일, 이, 삼, 일, 이, 삼 강 말씀의 주제는 기도가 되어지는 상태입니다. 첫째로 기도가 되어지는 상태를 위해 바꿔야 할 것은 생각과 동기와 시스템입니다. 생각과 동기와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메시지와 또 예수님의 마지막 메시지가 그 증거입니다. 생각과 동기와 시스템을 바꾸려면 미래를 바라보면서 오늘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는 현실과 사실과 진실과 영적 사실을 제대로 보고 하나님의 계획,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찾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생각과 동기와 시스템을 바꾸면 모든 문제는 축복이 될 것입니다. 어, 그리고 기도가 되어지는 상태가 되기 위해서 찾아야 할 것은 참 복음입니다. 참 복음을 찾으라. 이 참 복음은 영원한 것입니다. 참 복음을 찾으려면 갈보리산 언약을 붙잡고 또 감람산 언약을 각인시키며 마가다락방 언약을 체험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갈보리산 언약은 그리스도의 권세를 누림으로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참복음을 찾으면 이제 삼구삼과 우주의 능력과 오력이 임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기도가 되어지는 상태를 위해서 누려야 할 것은 오직입니다. 오직을 누려라. 이 오직은 집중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오직을 누리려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직을 누리면 하나님이 무한대의 능력을 주시는데요. 이것은 삼구삼이 뇌와 영혼과 보좌에 임하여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 오, 육 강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교회는 세 가지 뜰을 갖춘 교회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현장으로서 광야의 성막, 그리고 초대교회와 특히 바울이 그 증거입니다.
세 가지 뜰을 갖춘 교회가 되려면 이삼칠과 치유 서밋에 이십사 등불을 밝혀야 합니다. 그러면 이삼칠 나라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치유받고 서밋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사람은 무너진 성도를 치유하는 사람입니다. 무너진 성도를 치유하려면 예수님의 마지막 강단의 내용을 붙잡아야 되는데요. 그 마지막 강단의 내용은 삼구삼과 칠 대 미션과 칠 대 여정입니다. 삼구삼은 증거를 가진 증인이 되게 하고, 칠 대 미션은 절대적인 답이며, 또 칠 대 여정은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걸 통해서 무너진 성도를 치유하면 남은 자의 길, 순례자의 길, 정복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남은 자는 이십사 기도의 비밀을 가진 자요, 순례자는 이십오 기도의 비밀을 가진 자, 그리고 정복자는 영원한 기도의 비밀을 가진 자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현장은 바로 땅끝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과 약속으로 땅끝은 강대국을 포함하는 것으로 그래야 이삼칠이 되기 때문입니다. 땅끝을 살리려면 삼오늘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이것은 제한적 집중, 선택적 집중, 원네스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땅끝까지 살리면 세계화가 되어집니다. 이것은 기도의 힘으로 이삼칠화가 되고 말씀의 힘으로 치유화가 되며 미션의 힘으로 서밋화가 되고 처음이자 마지막이자 영원한 기회로 이십사, 이십오 영원히 체질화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참된 부흥의 조건. 칠 강, 팔 강, 구 강의 주제는 참된 부흥의 조건입니다. 참된 부흥의 조건은 교회가 플랫폼과 파수대와 안테나가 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로 플랫폼이 되는 교회는 올 수밖에 없는 교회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의식주가 있는 곳이에요. 올 수밖에 없는 교회가 되려면 말씀과 기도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이십사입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근원을 얻게 되는 이십오의 응답과 어디서든지 살아남게 되는 영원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로 파수대가 되는 교회는 살 수 있는 교회입니다. 이는 빛을 비추는 곳이에요. 살 수 있는 교회가 되려면 말씀으로 충분해야 됩니다. 이 말씀은 창조의 능력, 또 살리는 능력, 세계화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려면 말씀 속에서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데 이 절대 언약은 그리스도이며 이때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 수 있는 교회가 되면 온 성도가 말씀으로 완전히 살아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안테나가 되는 교회는 부흥될 수밖에 없는 교회입니다. 부흥될 수밖에 없는 교회가 되려면 중요한 소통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것은 보좌와 나 소통되는 것이고 이삼칠과 내가 소통되는 것이며 나의 삶과 나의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부흥될 수밖에 없는 교회가 되면 가정과 교회가 소통되어서 함께 살아나게 됩니다. 성경의 장막이 성막을 향해 있었으며 성막은 성전, 교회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전도의 실제 망대를 세우는 응답받는 전도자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